자, 네트워크 명령어가 나옵니다. 시험에 이 중에 하나는 나올 거예요. 이것들 중에 하나는. 자, 우리가 앞에서 잠깐 하나 설명드린 게 있습니다. 요겁니다. 요거요. Ping. Ping을 하게 되면 외부로 접속이 되느냐 안 되느냐 확인할 수 있었죠. 그러니까 ping 치고 뒤에다 뭐 쳐요? IP 주소를 딱 치면 되죠. 그러면 이 IP로 신호를 쏘입니다. 쏘아서 얘가 컴퓨터 켜져 있어요. 그럼 얘가 받아서 다시 보내주게 돼 있어요, 신호를. 그러면 여기에 뭐 millisecond 뭐 나오죠, 그죠? 몇 초 만에 왔다. 그죠? 1000분의 1초 만에 왔다. 이렇게 나오죠, 그죠? 그러면 갔다 왔기 때문에 이 신호, 이 컴퓨터 켜져 있고 이 회선들이 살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터넷 회선은 문제없고 우리 집 컴퓨터가 이상한 겁니다. 그러면 인터넷이 안 된다면. ping을 했는데 안 된다. 또는 그쪽 내가 관리하는 컴퓨터가 서버가 있었어요. 서버 컴퓨터가. 얘가 살았는지 죽었는지 내가 휴가 가서 확인하고 싶어요. 죽을 수도 있으니까 어떻게 해요? 거기 왜 휴가 간 컴퓨터에서 ping이라는 걸 해갖고 IP가 있겠죠. 그 IP로 ping을 딱 때려보면 얘가 갔다 와요. 그러면 이 컴퓨터 지금 살아있는 거예요. 다행히. 그럼 내가 계속 휴가를 즐기면 됩니다. 근데 때리는데 신호가 안 와요. 이상해요. 그러면 이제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회사에 전화해보면 지금 서버가 뜬덕하면 죽었는데요. 갑니다. <laughs> 그럼 어떻게 해요? 휴가 막 거기서 해결이 되면 되는데 안 되면 내가 쫓아가야 되겠죠. 그죠? 내가 담당자라면. 그 ping이라는 명령으로 자, 접속하는 사이트나 컴퓨터의 네트워크 연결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 집 상태도 확인할 수 있고 그쪽 컴퓨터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 확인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살았는지 죽었는지, 인터넷이 살았는지 죽었는지. 그죠? Ping. 네. 이 ping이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요것도 있습니다. ipconfig라는 거예요. IP를 config 설정이란 말이죠. IP 설정이란 말이에요. 요거는 뭐냐면 우리가 앞에 아까 인터넷이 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했죠? 4개가 필요했죠. 그죠? 그 4개의 항목을 확인하는 거예요. 여러분 집에 가서 우리 집 컴퓨터가 IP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요. 맞죠? 아, 우리 집 컴퓨터가 IP가 되지 확인할 방법을 몰라요. 바로 이 방법을 확인한다는 거예요. ipconfig를 치면 여러분 컴퓨터의 IP와 게이트웨이와 DNS하고 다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어떻게 확인하느냐? 시작에 자, 모든 프로그램에 보조 프로그램 갑니다. 그리고 명령 프롬프트를 띄워요. 자, 여기다 여러분 바로 치면 되고 그냥 어떻게 해요? IP config. 자, 엔터 쳐볼게요. 자, 나옵니다. 보세요, 여기. IP는 19168.11.100이에요. 이건 내부 IP인데 요거로 잡혔어요. 지금 제 컴퓨터 그렇습니다. 100으로 잡혔고요. 자, 그 다음에 subnet mask가 뭐예요? 25255.0. Default gateway, 게이트웨이죠. 그죠? 게이트웨이가 19168.11.1 됐습니다. 됐죠, 그죠? 요걸 확인할 수 있어요. DNS는 안 나오네요. 그죠? 자, DNS는 대부분 이제 뭐 그 업체에서 자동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 IP 정도로 확인할 때는 이렇게 IP config 정도 치시면 돼요. 그러면 아, 우리 집 IP가 지금 요거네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IP를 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이런 방법이 있지만 사실 이걸 안 합니다. 인도에서는 또 따로 확인하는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 요거는 이제 시험에 나오기 때문에 이제 도스에서 ipconfig라는 명령어를 치면 요거 세 가지를 확인할 수 있다. 보시고 자, 여러분 실제로는 어떻게 사용하냐면 여러분 여기 띄우면은 여기에 컴퓨터 인터넷 연결되면 뭐가 뜨는 경우가 있어요. 지금은 안 떴죠, 그죠? 이걸 띄워놨다면 여기 인터넷 연결됐다고 뭐가 뜹니다, 그죠? 그게 띄우면 돼요. 자, 그걸 어디서 띄우느냐? 여기죠. 내 네트워크 환경. 요거 오른쪽 버튼 속성에 가죠. 자, 그러면 우리가 랜카드가 요거고 여기에 지금 연결됨 잘 돼 있죠. 요소 IP를 확인 가능해요. 어떻게 하느냐? 오른쪽 버튼. 뭐가 있습니까? 상태. 얘의 상태를 보고 싶다. 상태 가면요. 자, 잘 살아있네요. 깜빡깜빡하고 잘하고 있죠. 자, 여기 가보면 지원이라고 있죠. 요거 하면 돼요. 요거 하면 IP가 확인됩니다. 자, IP가 얼마입니까? 요거고요. Subnet mask 얘고요. 게이트웨이가 얘입니다. 인도에서는 이렇게 확인하시면 돼요. 괜히 IP config 안 쳐도 됩니다. 자, 또 자세히 가보면 DNS까지 나와요. 자, 가니까 쭉 나오고 DNS는 보세요. 게이트웨이하고 거의 똑같습니다. 이게 이제 통로예요, 통로. 통로 그 구멍을 통해서 DNS 서버에 돼 있고 거기에 통해서 우리가 네이버나 있는 걸 찾아주게 돼 있는 겁니다. 됐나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러분 집 이렇게 확인하면 되고, 자, 아니면 여러분도 여기에 뜨게 되어 있는 집인데, 그러면 어떻게, 그거는 아마 여기서 속성에 가서, 자, 요게 체크돼서 그래요. 요거. 연결되면 알림 영역에 아이콘 표시라고 탁 돼 있으면, 이제 여기에 연결이 됐다면, 여기에 아이콘이 하나 생깁니다. 요거요. 집에 요거 있는 분도 있죠, 그죠? 요거 있으신 분들은 요거 오른쪽 버튼 하면 돼요. 그리고 상태가 바로 나옵니다. 요거 오른쪽 버튼 들어갈 필요 없이 요걸로 가면 돼요. 상태. 그럼 바로 나옵니다. 그래서 지원. 여기 없으신 분들은 기본은 여기에서 체크가 해제되어 있어요. 여기 속성에서 여기 해제가 되어 있습니다. 요것만 확인하시면 여기 항상 여기 인터넷 연결되면 여기 떠 있어요. 여기 연결 안 되면 X가 딱 돼버리고요. 아니면 물음표나 느낌표 뜨면 뭐가 문제 생긴 거예요. 인터넷이 안 될 겁니다. 그때도. 자, 지금은 체크 해제하겠습니다. 확인. 그러면 없어지겠죠. 자, ipconfig 명령어 알아두세요. ipconfig. 자, 우리가 그 IP라든지 게이트웨이하고 이런 걸 확인할 수 있는 곳이 바로 ipconfig 명령어라는 겁니다. 자, 시작 메뉴에 실행을 선택하고 쳐도 됩니다. 근데 실행을 하고 얘를 치면요, 금방 닫혀요. 원래는 이렇게 해도 되지만 이렇게 하면 시작에 실행에 가서요. 자, 이것도 쳐도 된다는 거예요. ipconfig. 자, 그리고 엔터 치면 열렸다가 한번 닫혀버리죠. 이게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집에도 열렸다가 바로 닫혀요. 그래서 그러지 말고 어떻게 해요? 요걸 해도 된다는 건 맞아요. 그러니까 도스 창에 가서 하라는 겁니다. 명령 프롬프트 창에 가서 하면 된다는 거. 실행도 하긴 된다. 되긴 되는데 바로 닫혀버립니다. 물론 이제 옵션 명령을 주면 열려 있어요. 네, 그 명령까지 뭐 알 필요는 없으니까, 그죠? 자, IP와 몇 가지 네트워크 관련 정보를 보여주는 명령어다. 자, ping은 그 접속 상태, 그 내가 연결 상태, 회선 상태를 알 수 있는 ping 명령이다. 뒤에다가 IP 주소 치면 된다는 거예요. 자, domain name 있습니다. Domain name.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Domain name. 우리가 홈페이지를 만들면은 도메인을 하나 등록해야 됩니다. 그 도메인 등록이 뭐냐면 바로 도메인이란 말이 어려운 말이 아니에요. 이 주소 얘기합니다. 주소. 인터넷 주소 이거. 그죠? 뭐 네이버.com, 다음.net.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면 domain name이라고 해요. Domain name. 숫자로 된 인터넷 주소를 사람이 외우기 쉬운 영문이나 한글로 바꿔 표시하는 것. 지금의 인터넷 주소체계야. 여러분 원래는 컴퓨터는 이걸 모른다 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네이버 같은 경우도 원래는 뭐 252. 뭐 어쩌고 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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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이건 숫자로 돼 있어요. 숫자로. 숫자로 돼 있는데 이걸 사람이 외우려고 하면 굉장히 어려워요. 가만히 있어봐라. 숫자 잊어먹어요. 잘. 그럼 또 네이버 다음 이런 거 다 숫자로 틀려 또. 그러면 내가 몇 개 사이트를 들어가려면 그 숫자들을 다 외워야 되잖아요. 그죠? 어려우니까 이걸 너무 어려우니까 어떻게 해요? 우리가 잘 아는 문자로 바꾼 거예요. 그래서 네이버 어떻게 해요? .com 이거잖아요. 그죠? 이게 바로 네이버 주소잖아요. 요거하고 같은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안다면 요거 주소를 쳐도 돼. 직접 쳐도 네이버가 뜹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확인해 볼 수는 있어요. 네이버가 나는 뭔지 모르겠는데 네이버를 어떻게 확인하냐? 명령 프롬프트 상에서요. 핑을 치고, 자, 직접 여기다가 이렇게 쳐도 상관없어요. 주소 대신에 네이버닷컴으로 내가 핑을 때리겠다. 자, 때렸습니다. 202점 나와요. 봐요. 여기 뭡니까? 202.131.30.12가 바로 네이버예요. 자, 지금 이제 열심히 핑을 때리는데 타임아웃이 돼요. 왜냐면, 네이버 살아있을 건데, 그죠? 왜 그러냐면 네이버에서 막아놨어요. 핑을 못 때리게. 자기들이 못 받게. 그러니까 타임아웃이 되는 거예요. 이런 큰 업체들은 핑 명령을 자체를 못하게 막아놨어요. 그 해커 위험이, 해킹 당할 위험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걸 막아놨기 때문에. 근데 이제 사이트 주소에 대한 IP는 나왔죠. 202, 131, 30, 10이다. 오케이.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요? 인터넷을 띄우면 되겠죠. 그죠? 자, 인터넷 주소. 이제 이 주소로 원래는 들어가면 됩니다. 원래는 이렇게 돼 있었어요. 근데 이게 사람이 못 외우겠다는 거예요. 너무 힘들어서 주소가. 주소를 외우기가 힘드니까. 자, 이 상태 쳐볼게요. 그대로요. 자, 여기다가 어떻게 해요? 그냥 202.131.30. 자, 10이다. 원래 이렇게 쳐야 된다는 거예요. 이래갖고 엔터 딱 치면요. 어떻게 해요? 네이버로 들어가지면 돼. 네이버로. 자, 지금 네이버 떴죠. 보세요. 나는 주소를 쳤는데 네이버가 들어가지죠. 그죠? 그러니까 이걸 이제 외우면 돼요. 이제 여러분들 202.131.3.12 오케이 외웠습니까? 이제 인터넷 네이버 들어갈 때 어떻게 해요? 네이버.com 안 치고 요거 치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숫자가 쉬워요? 문자가 쉬워요? 문자가 훨씬 쉽죠. 그죠? 우리가 늘 쓰는 단어고 그러니까. 그래서 어떻게 해요? 이걸 너무 어렵더라는 거예요. 다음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걸 우리가 사람이 잘할 수 있는 뭐로 바꾸자? 문자, 영문자나 한글도 있습니다. 한글 도메인도 있죠. 그죠? 한글을 쳐도 됩니다. 딱 치면 네이버.com이 들어가지는 거예요. 이렇게 바꿔준 게 바로 뭐예요? Domain name입니다. Domain name. Domain name.
됐나요? 그걸 domain name이라고 그래요. 원래는 컴퓨터 속에서는 이 IP 주소로 읽어주는데 그걸 사람이 못 외우니까 사람이 외우기 쉬운 영문이나 한글로 바꿔 주소로 바꿔서 표시한 겁니다. 그럼 문제는 뭐냐면 내가 네이버.com을 딱 치면요, 컴퓨터는 그걸 이해를 못해요. 그걸 다시 컴퓨터가 이해하는 어떻게 해요? 숫자로 된 IP 주소로 바꿔줘야 돼요. 문제는. 자, 그래서 뭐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전번에 말씀드린 거 이거죠. 그래서 DNS가 필요합니다. 얘는 이렇게 돼 있는 거 이걸 컴퓨터는 몰라요. 그래서 얘를 갖다가 이 DNS 서버가 뭘로 바꿔준다고요? 숫자로 바꿔준다는 거. 숫자로 이렇게 뭐뭐뭐 뭐뭐뭐뭐 뭐 식으로 뭐뭐점 뭐뭐점 뭐뭐점. 그래야만 이 컴퓨터가 이걸 알아먹고 이거 네이버를 찾아와서 여러분 화면에다 딱 보여주는 거예요. 됐나요? 그게 DNS 서버예요. 이 domain name을 컴퓨터가 알 수 있는 숫자로 된 IP 주소로 변환해 주는 겁니다. 그게 DNS 서버예요. 그 주소로 찾아가서 그 네이버를 내가 이런 주소로 바꿔주고 다시 바깥에 찾아와서 여러분 화면에 딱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DNS 서버가 없으면 여러분 인터넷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죠? 꼭 아까 그 네 가지는 반드시 설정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자, 반대로요. 이 DNS를 이제 찾아왔다면 얘가 찾아왔다면 가져왔는데 그걸 어떻게 해요? 또 사람이 잘 알 수 있는 이런 주소로 바꿔서 해주는 게 또 domain name이라는 거죠. 서로 반대 개념이에요. 얘는 문자로 바꿔주는 거예요. 얘는 뭐예요? 숫자로 바꿔주는 거예요. IP로. 됐나요? 두 개 개념을 잡아두세요. domain name은 사람이 알 수 있는 영문이나 한글로 바꿔주는 거고 주소를, 이거는 반대로 이 영어로 된 이 주소를 갖다가 컴퓨터가 알 수 있는 IP 주소로 다시 바꿔주는 겁니다. 변환해주는. 그게 DNS라 그래요. 반대 개념입니다. 다 했네요. 밑에는. 자, 여기가 이제 아까 사용법 가르치는 거예요. 네이버.ping을 하는데 주소를 직접 쳐도 되지만 네이버.com을 치니까 자, request timeout 나와. 얘는 막아놨다 했어, 네이버는요. 그죠? 자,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죠. 보세요. 네이버에 주소가 있습니다. 아까하고 틀리네요. 그죠? 왜 아까는 이거 아니었는데, 그죠? 왜 그러냐면 네이버가 하나가 아니에요. 사실은요. 똑같은 화면을 보여주지만 여러 개의 사이트를 만들어둬요. 네이버가. 왜냐면 한 번에 들어올 수 있는 양이 제한됐어요. 이게 여기 100만 명이 들어왔어요. 그럼 또 계속 들어와요. 여기 한 개가 200만 명이었어요. 근데 100만 명 들어오고 계속 들어오고 200만 명 다 찼어요. 그러면 또 그 다음 사람이 들어오려면 이게 이 사이트를 못 들어오겠죠. 네이버에 접속을 못 하잖아요. 그러면 어떡하느냐? 똑같은 걸 만들어 뒀기 때문에 이 사람들을 이렇게 돌려버려요. 그럼 어차피 똑같아요. 이 사용법은 똑같아요. 또 얘도 꽉 차버리면 또 돌려줍니다. 그래서 IP가 여러 개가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 이마트 물건 사러 가면 꼭 우리 집 근처 안 가도 되죠. 다른 이마트 가도 똑같은 물건이 있어요. 그죠? 똑같은 겁니다. 단지 그거하고 똑같아요. 그럼 얘도 네이버 똑같이 만들어 뒀습니다. 그럼 여기 꽉 찼다면 이쪽으로 돌려버리는 거예요, 사람들을. 또 여기서 들어와려고 했는데 또 찼다, 여기 찼다 그러면 이쪽으로 돌려버리는 거예요. 하지만 쓰는 사람은 어차피 같은 화면을 보고 같은 클릭하면 같은 내용이 나오고 다 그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IP가 좀 틀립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또 이제 주소로 이렇게 했죠. 그죠? 요건 이제 우리 내부 IP로 우리 컴퓨터 살아있는 거 때리니까 어떻게 됐어요? 1ms 만에 들어왔습니다. 그죠? 엄청 빨리 들어온 거예요. 그죠? 1000분의 1초 만에 왔어요. 딱! 눈 깜빡해서 벌써 갔다 왔어요. 거기. 그 컴퓨터한테. 1000분의 1초입니다. millisecond가 우리 10의 마이너스 3승이었잖아요. 앞에 배웠죠. 그죠? 미리, 마이크로, 나노, 문프프. 기억나십니까? <laughs> 문프프. 그 순서. 그 미리가 10의 마이너스 3승부터 시작하고 마이너스 6승, 마이너스 9승. 기억나시죠? 그죠? 대답이 없으셔갖고 참 공부 많이 하셔야 됩니다. <laughs> 자, 이런 게 지금 계속 이런 식으로 나와요. 컴퓨터에서 계속 이 용어들이 계속 써먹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제 핑을 때릴 수 있더라.